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에덴교회를 섬기는 소강석 목사입니다. 잠시 차별금지법에 대한 저의 소고를 이야기 드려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래전에 영화 남영동 1985를 관람한 적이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인권이 얼마나 존엄스럽고 보호받아야 할 가치인가를 제가 아주 심각하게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2001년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생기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가인권위원회가 대한민국의 인권신장에 참으로 기여를 했으며 또 인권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게 하는데 정말 큰 기여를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최영애 국가인권위원장님도 뵌 적이 있었는데요. 인간적으로 아주 따뜻하고 온화한 분이라는 사실을 제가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런 관계적 차원, 느낌을 떠나서 저는 국가인권위가 권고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인 평등 및 차별금지에 관한 법률안을 반대합니다. 물론 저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거나 또 교회 목사 입장에서만 반대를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저는 언제나 열려있는 사람이고 대화를 통해서 소통이 가능한 오픈된 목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동성애자들이 차별받지 않아야 한다는 그 근본적인 취지에도 동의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반동성애 진영으로부터 공격을 받은 적도 있고요. 그만큼 저는 맹목적인 반대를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국가인권위에서 조사한 포괄적 차별금지법 여론조사에서 국민 88%가 찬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여론조사를 하기 전에 먼저 인권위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소상하게 설명을 해주고 여론조사를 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많은 국민들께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한 어떤 좋은 선입견만을 갖고 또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악법이고 부정적인 그런 요소를 모르기 때문에 찬성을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유튜브로 차별금지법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차별금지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차별사유, 즉 차별 대상의 범위에 따라 특정한 차별 사유만을 다루는 개별적 차별금지법이 있습니다. 둘째는 모든 종류의 차별 사유를 다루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죠.
개별적 차별금지법은 그 차별 대상에 따라서 다양한 이름으로 제정이 되어 있는데요. 예컨대 장애인 차별금지법, 여성차별금지법, 인종차별금지법, 연령차별금지법, 그리고 또 고용차별금지법, 고용평등법, 유전자 정보차별금지법, 그리고 임신차별금지법 등등이 그것입니다. 이런 개별적 차별금지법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법이죠. 그러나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개별적 차별금지법의 차별 사유를 다 포함하고요. 또 가능한 모든 차별 사유와 대상을 포괄하는 법입니다. 물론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좀 거부감이 있다고 해서 평등법이라는 이름으로 대체하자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게 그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국가인권위원회법 2조 3호에 제시된 차별금지 사유 19가지를 차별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 19가지가 뭐냐면요. <clears throat> 성별, 종교, 장애, 나이, 사회적 신분, 출신 지역, 출신 국가, 출신 민족, 용모 등 신체 조건, 그리고 기혼, 미혼, 별거, 이혼, 사별, 재혼, 사실혼 등 혼인 여부, 임신 또는 출산, 가족 형태 또는 가족 상황, 인종, 피부색, 사상 또는 정치적인 의견, 형의 효력이 실효된 전과, 성적 취향, 학력, 병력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이 19가지 뒤에 등이라는 이런 단어를 기재함으로써 더 많은 차별금지 사유와 대상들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6월 30일 국가인권위가 입법 권고한 차별금지법안 시안에는 이 19가지 외에도 3가지를 추가하여서 22가지와 기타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타 등을 차별했을 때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무는 법률로 제정하여 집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차별금지라는 표현 자체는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 얼마나 그럴싸합니까? 이 모든 목적이 인권을 위한 것이라고 하니 더더욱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권이란 참으로 존엄스러운 것입니다. 숭고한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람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차별을 금지하는 미명 아래 더 많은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이 법률에 매이고 더 많은 역차별을 받을 수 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 본래 입법이 취지와는 정반대로 초갈등 사회를 일으키는 과유불급의 사회 파괴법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는 사실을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즉 모든 국민을 차별 대상으로 만들며 모든 국민의 생활 영역을 차별 사유로 규정하여 가해자와 피해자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국민을 감시자와 고발자로 만들어버리고 심판자와 범죄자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차별금지 영역을 고용, 재화, 용역 등 공급, 이용, 교육기관의 교육 및 직업훈련 법령과 정책의 집행 등이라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전 국민의 일상생활 전반에 적용을 하는 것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국민에게 정말 불편하고 위험하고 부당한 법안이 될 여지가 많다는 것이죠. 예컨대 이 법안이 제정이 되면 입법을 하신 국회의원들께서도 보좌관이나 비서관들에게 어떻게 좀 잘못 책망한다는 것이 이게 차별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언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도 마찬가지고요. 선생님이 너무 제자를 사랑해서 그 비만의 애한테 야, 선생님이 걱정된다. 너 너무 많이 먹지 마. 비만 때문에 걱정이 돼. 이런 것도 걸면 법이라는 게 그런 것입니다. 차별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담임 목사가 또 이제 부목사나 교역자들에게 뭐 여러 가지 사유에 책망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뭐 대통령과 청와대 안에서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런 22가지의 차별을 어떻게 우리가 다 기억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22가지를 넘어서 기타 등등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기타 수많은 차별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개별적 차별금지법으로도 얼마든지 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괄적 차별금지법보다는 차별하지 않는 문화와 좋은 관습을 뭐 공익광고 등을 통해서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 오히려 저는 그것이 더 좋은 사회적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보수적인 기독교가 반대하는 이유는 동성애와 동성혼 때문이라고 오해를 하는 면이 있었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부인하지 않습니다. 동성애와 동성혼 때문에도 차별금지법을 반대해야죠. 또한 종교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도 반드시 반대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좀 더 넓은 패러다임을 가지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차별금지법의 부당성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타종교에서는 차별금지법을 촉구하고 있는데 왜 유달리 기독교에서만 반대를 하고 있느냐고 묻는 사람도 제가 봤습니다. 사실은요, 타종교도 이러한 사실을 좀 깊이 알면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라고 해서 왜 인권을 존중하고 차별받지 않는 세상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법이 잘못 제정되면 온 국민이 이 법에 매이고 오히려 이 법으로 말미암아 더 극심한 초갈등 사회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인권위와 정의당이 발의했던 차별금지법안 또는 평등 및 차별금지법에 관한 법률안은 과거 17대에서부터 19대 국회에 이르기까지 7차례나 발의됐다가 폐기된 차별금지 법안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더 강화된 조항까지 포함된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위험천만한 초갈등 불합법이 되지 않을까 심히 염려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유럽과 남미 및 몇 나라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시행하다가 그 폐해들 때문에 지금은 엄청난 후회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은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그 나라에서 차별금지법의 예외 조항을 두고 단서 조항을 두는 운동을 지금 그런 법안 운동을 개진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제가 북유럽을 갔을 때도 확인한 내용인데요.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은 많은 후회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점에서 우리 국가인권위원회뿐만 아니라 우리 정부와 국회가 잠깐 멈추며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과연 차별금지법은 무엇인가? 왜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는 것인가? 행여라도 차별금지를 핑계로 하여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과 학문의 자유, 양심과 종교의 자유, 행복 추구권 등을 저해하지는 않는가? 더 많은 국민들에게 이해충돌과 역차별과 역평등과 불합리한 법적 처벌이 따르지는 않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깊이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런 법안이 국회에서 입법이 되어버린다면 먼저 입법자인 국회의원들부터 그리고 대통령과 아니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 당사자가 되어 어쩌면 숨막히는 감옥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어쩌면 철저한 감시와 고발과 처벌의 사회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권위와 국회 그리고 정부에서는 차별금지법을 특정 종교의 찬반 문제로만 국한하지 마시고요. 또 입법학회와 법학자들 또한 전문가들의 고견을 좀 들어보시며 차별금지법의 장단점을 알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저 역시 우리 대한민국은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주장합니다. 이걸 누가 부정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이미 제정되어 시행되고 있는 이 개별적 사유의 차별금지법이 있단 말입니다. 저는 이것 가지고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런데도 포괄적 차별금지 사유와 영역과 유형과 처벌 조항까지 포함한 특별법으로 다수 국민을 역차별하고 압제하는 요소가 많이 있다고 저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빈대를 잡으려다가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과유불급의 역차별법, 부자유법, 사회파괴법이 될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온 나라가 심리적, 사회적, 종교적 내전 상태와 같은 초갈등 사회, 초갈등 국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제가 좀 극단적인 표현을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간에 국민의 기본권과 자유가 크게 제약을 받게 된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국가와 국민 모두가 모든 생활의 영역에서 안팎으로 크게 위축이 되고 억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차별이 없는 사회, 모두가 평등한 삶을 살게 하는 사회를 만들려고 한다면 거기에 상응한 개별적 차별금지법을 보완하거나 또 보완해서 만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구태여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여 온 국민을 억압할 필요가 어디에 있는가, 이런 의구심을 가져봅니다. 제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는 특정 종교의 관점을 넘고 또 성소수자 찬반의 관점을 넘는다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히 국가와 국민과 다음 세대의 안위와 평안, 그리고 진정한 자유와 권리를 위한 것이라는 점을 제가 제3 강조드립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가해자와 피해자와 고발자와 범죄자가 되는 악법을 피하고 우리 사회가 추구할 공공의 가치 구현을 이루자는 충정에서 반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므로 차별금지법을 주장한 인권위 또 법안을 발의한 의원님들께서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을 좀 슬쩍 감추시거나 또 표면적인 질문에 단순한 여론조사를 앞세워서 그리고 또 그 정치 논리를 앞세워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제가 정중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가 백년대계 차원에서 모든 예측을 다시 한번 좀 시뮬레이션을 하시고요. 또 신중에 신정을 기해야 할 것을 제가 감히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부디 국회와 국민들께서 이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계에서도 동성애나 동성혼 때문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것을 포함하여 좀 더 넓은 안목을 가지고 국가와 국민 전체를 위해 반대운동의 지평을 좀 넓혀 가셨으면 좋겠다는 제언도 드립니다. 당연히 우리는 동성애나 동성혼 때문에도 반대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차별금지법의 근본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국회와 국민 모두에게 공감을 주는 반대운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타종교에서도 이런 부분을 좀 더 심도 있게 연구해 보시기를 정중하게 제언을 드립니다. 최근에 인권위가 국회 차별금지법 입법 권고안을 발표하여 여야 국회의원들께서도 많은 고민에 빠져 있을 줄 압니다. 무엇보다도 집권 여당의 책임이 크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로지 국가와 국민 전체를 위하여 좀 심사숙고하여 입법 반대의 당론을 결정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